안녕하세요. 이번에 학교 가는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는데 지금 살짝 나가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살짝 나가보는 거 뭐야. <laughs> 친구랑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가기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인사해줘.
Hi!
오.
안녕요.
자.
우린 군산 가. 부럽지?
크래프트. 미안한데 난 PPL을 받지 않았어.
아, 진짜?
응. 안타깝게도.
그럼 뭐 나는
지금 영목이는 오랜만에 삼각김밥을 네 입만에 먹는다고 하는 중이에요. 원래 세 입만에 먹거든요. <laughs> 아껴 먹는다니.
아니,
민서야, 방금 그렇게 하고 다니면 안 돼? 눈 앞에? 그게 사이키된.
우와, 배고프다.
창문 닫았거든. 진짜 효율적이네. 자루피스. 나 효정이랑 밥 먹을. 좋습니다. 한유하나?
응.
아니야, 그거 확실한 거 아니?
유언비아야? 유언비아? 아, 유언비 카더라야?
유언비야.
<gasps> 야, 진짜 BTOB가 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어 방금.
지연이 언니 아니야?
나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응원법 외칠 수 있는데.
어? 진짜 도촬당하고 있었나요, 저?
에이, 찍은 지가 언젠데.
몰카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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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범.
초상권 침해로 신고합니다. 와.
아까는 얼굴 들이밀더니 둘 다 짜증나게.
그거는 제가 찍고 싶을 때고요.
동의가 없이 찍으니까 저희가 이러는 거죠.
제 의사가 필요하죠.
네, 끌게요.
아니.
아니.
아, 저 근데 이렇게 보면 못생겨지지?
아니야, 이거 잘 나와. 너 뒤에 봐. 저는 이제 전공 끝나고 앙상블 가는 중이에요. 나중에 앙상블 가서 카메라 다시 켤게요.
뭐야.
빡쳐 있을
야, 두 배로 천천히 불러보자. 처음부터. 피아노 없이, 피아노 없이. 따라.
자막에 호원대 꽃미남 1. 호원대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이에요. 여자친구 구함 이러면서.
영목입니다.
지영이가 인사한다 우리한테.
찍어줘야지 또.
건물에 들어가는데 도연이가 다시 편의점 가자고 나가자 해서 나가는 중이고요.
편의점을 가고 있. 내가 분명 앙상블 때 얘기했는데.
아무도 못 들은 것 같습니다. 그냥 혼자만의.
마스크 얘기했잖아 내가.
아!
와!
맞다! 기억이 났어요.
까먹은 거였습니다.
기억이 났네요.
나쁜 놈.
미안하게 됐습니다, 이거.
나영이 놈이었습니다.
어이, 아가씨 예쁜데?
야야야, 저 니 남친 이상하다 야.
아닌데요?
아, 이거 뭐 브이로그형이야?
아, 약간 니 남친 지나간다 그런 건가요?
응. 응.
야, 저기 니 남친 앉아있다.
아니, 네 남친 지나간다 내 맞아. 네 남친이잖아.
아, 맞다, 맞다.
상처받고 있잖아, 지금 실시간으로.
잊었어?
아니, 나영아.
아, 진짜 4층까지 올라오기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덥냐?
어떡하지?
참. 이거 3천 얼마밖에 안 하거든, 한 달에. 5천 얼마인가?
아, 핸드폰 배터리 없네. 보조 배터리.
시간이처럼 그런 선착순으로 하던가.
전 방금 받고 왔고요. 아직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예요.
머리 잘랐네.
배고파요.
와, 핫도그 먹어놓고 뻔뻔하기까지.
뭐예요? 커피 마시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어이가 없네.
짚어야 돼요. 알겠죠? 이거 뭐야?
그녀는 게임 중.
나 오늘 다른 모자
개못하쥬?
야, 진짜 너무한다. 엄마한테 이름. 수현이가 게임이 잘 안 된다.
추우면 게임이 안 돼?
조금 손이 얼고 내가 얼고 해가지고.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제가 언니 띄워드릴게요. 여기. 헤헤.
불이 나게 도망가네요. 고양이 스트레스 주는 서도연의 모습입니다.
죄송해요, 몰랐어요. 우리는 저녁을 편의점으로.
맞아요. 맛있어요.
슬프다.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더 그런 듯.
개성공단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 기숙사에서 제일 좋은 침대.
제 겁니다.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겁니다.
우후! 너 그냥 집중했다.
그래도 조금만. 인사 잘하네. 네, 별로.
행복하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바이! 야, 나 허리가 너무 아파. 야, 우리 이제 거기서 자지 말자. 어쩌면 나무 침대가 더 좋을지도. 인사 한번 해줘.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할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우리 이따 짜글이 먹자.
그래.
와, 오늘은 짜글이 땡긴다, 야.
근데 김미소가 어제 짜글이 맛없다고 그랬어.
진짜?
어, 너무 기름지다고. 그래서 지금 다른 거 먹네.
딴 거 먹어.
걔 그거 다 먹어놓고.
그러니까. 짜글이 먹자, 오늘 짜글이.
그래.
맛있겠다.
개 좋아.
야.
그래도 에바다.
근데 내가 그리마인 걸 어떻게 알았냐면 얘가 어제 전공랩 때
어.
응.
맞아.
아이패드에다가 온갖 벌레를 다 그리면서 난 바퀴요, 뭐 난 개미요, 뭐 난 그리마요 하면서 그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와, 그리마가 저렇게 생겼나면서 막 그리마 오늘 처음 알았는데 오늘 그리마 실물 영접함 어제.
아, 맞아. 바로 실물 영접해.
오히려 좋아. 조기교육 잘했네, 나영이가.
어, 내가 좀 했지.
언니 왜 저한테 윙크해요?
눈이 예뻐서.
<laughs>
이거야. 절대 못 먹는다.
응?
어떨래?
어때야 되는 건가요?
원래. 너가 좀.
팬클럽이야 뭐야?
아니 좀 <laughs> 나와봐. 아니 나와봐라고.
죄송합니다. 저희 애가
한 바가지 이러네.
진짜 깜짝 놀랐어.
안 열려.
말해줬잖아 저번에.
까먹었어. 네.
윤길, 정요한,
왜 그렇게 해야지 열려 얘는?
설정이 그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한 박자 반이면은
맞아요.
이게 한 박인가?
응 맞아. 아니 네 칸이야 한 박이.
네 칸이 한 박이면은 더 가야 되는 거야?
한 박 반. 맞아.
하나 있고 두 개 있잖아요. 아, 그 밑에 있는 애들 말고 위에 있는 애들.
아니 얘는
저는 버스를 탔고요. 오늘은 혼자 타고 갑니다. 저는 이제 집에 왔고, 원래 9시에 도착했는데 연습실에 있다 오느라 지금 이제 10시인데 저녁을 편의점 가서 컵라면 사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알바분이 없으셔서 무슨 편의점을 아침 7시에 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 슈퍼라도 가려고 했는데 오는 길에 지나쳤으면은 다시 가기 싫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왔어요. 여기까지 군산 브이로그였고요. 호원대 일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 브이로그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